제7회 대한민국패럴스마트폰영화제의 공식 포스터를 음성으로 소개하는 음성 포스터입니다. 저는 낭독을 맡은 이청입니다. 2024 대한민국패럴스마트폰영화제의 포스터는 영화제 주제인 무장애 렌즈로 바라본 시선을 추상적, 구상적 요소들이 혼합된 그래픽 디자인으로 표현했습니다. 포스터는 곡선과 사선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제작했습니다. 디자인 제작 노트에 따르면 이번 KPSFF 로고는 다양한 타이포의 결합으로 장애의 다양성을 표현하고 원과 십자로 카메라 렌즈와 초점을 시각화했다고 합니다. 포스터는 세로가 긴 직사각형입니다. 어두운 빛깔의 파란색 배경 위로 세로가 긴 검정색 타원 두 개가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중앙에는 여러 개의 얇은 선으로 이루어진 커다란 원이 있는데요. 이는 카메라 렌즈를 시각화한 이미지입니다. 포스터 곳곳에 카메라 렌즈와 초점을 시각화한 작은 원과 십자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커다란 원 위로 Korean Parallel Smartphone Film Festival을 뜻하는 KPSFF 로고가 기하학적인 형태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로고는 연두색이고 포스터를 가득 채울 만큼 커다랗습니다. 로고 위아래로 제7회 대한민국패럴스마트폰영화제를 한글과 영어로 작게 적어두었습니다. 포스터의 상단에는 로고와 동일한 연두색 글자로 모두 예술극장 2024년 10월 10일, 10월 11일. 포스터의 하단에는 무장애 렌즈로 바라본 시선, 주최 KPSFF, 주관 문화체육관광부, 후원 한국장애인문화예술원이 적혀 있습니다. 무장애는 배리어 프리, 장벽이 없는 또는 장애물이 없는 이라는 의미를 우리말로 옮긴 것을 말합니다. 환경과 관련해서는 장애인이 이용하거나 접근할 수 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요. 당장의 물리적인 무장애, 배리어 프리를 이룰 순 없어도 정신적인 무장애 혹은 인식적인 차원에서의 무장애 환경을 조성하자는 취지의 무장애 렌즈로 바라본 시선을 표현한 포스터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제작한 28편의 단편 스마트폰 영화들. 그 다양한 시선들을 제7회 대한민국패럴스마트폰영화제에서 만나보세요. 이것으로 음성 포스터 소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